지나가는 길에 오랜만에 알려드립니다. 천칠백, 이천칠백 규격이 같아서 looper 맞추는 방법도 같습니다. 당연히 바늘 높이도 똑같다고 보셔야 되겠죠. 자, 이게 팔 밀리미터입니다. 팔 밀리미터로 침판 바로 여기 바닥에서 팔 밀리미터로 맞춰주시면 돼요. 최대한 올라갔을 때 높이를 말하는 겁니다. 그리고 최대한 looper가 뒤로 빠졌을 때 바늘과 looper 끝과의 거리는 삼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. 삼 점 이 밀리미터요. 삼 점 이 밀리미터. 이렇게 봤을 때 삼 점 이 밀리미터예요. 당연히 looper가 진행하면서 제가 짧은 바늘을 삼 번 바늘로 부를게요. 삼 번 바늘 홈을 아주 스칠 듯 말듯 지나가게 되겠죠. 그리고 가운데 바늘도 그런 방법으로, 그 다음에 왼쪽 끝 바늘은 살짝 아주 미세하게 뜹니다. 살짝 물리적인 힘으로 눌렀을 때 잠시 기다렸다가 바늘이 이렇게 눌려지는 게 보이시죠? 요게 아주 미세하게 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보실 거는 looper가 바늘을 교차하죠. 교차하는 시점에 보시면 바늘구멍과 looper 구멍이 거의 일치하죠. 살짝 바늘구멍이 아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키포인트는 바늘이 뒷등을 찍을 때 많이 부딪힌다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. 정상이에요. 이렇게 한다 그래도 바늘이 부러지거나 끝이 나가거나 하는 이런 일은 없습니다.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삼봉 고장 안 나고 땀 예쁘고 바늘땀 띄지 않고 실 안 끊어지고 잘 쓰실 수 있습니다.